끔찍하게 잘려나간 남자의 목, 그 옆에 아름다운 여인이라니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궁금합니다. 아름답고 관능적인 여인 살로메의 이야기입니다. 헤롯 왕의 생일 연회, 살로메가 아름다운 춤을 춥니다. 헤롯이 살로메에게 홀려버린 순간이지요. 넋을 잃고 바라보던 헤롯은 춤을 마친 살로메에게 말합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다 들어주겠다. 말만 하거라. 비극이 시작됩니다. 살로메 이야기입니다. 헤롯 왕의 생일 연회 자리였습니다. 아름다운 외모와 관능적인 매력을 가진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 헤롯은 생일 연회에 온 사람들 앞에서 살로메에게 춤을 추어주기를 원했습니다. 살로메는 기다렸다는 듯이 알몸이 거의 드러나는 망사천의 옷을 걸치고 춤을 춥니다. 우아하고 요염한 여인의 자태를 뽐냈습니다. 헤롯이 살로메에게 홀려버린 순간이지요. 넋을 잃고 바라보던 헤롯 왕은 춤을 마친 살로메에게 말을 합니다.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다 들어주겠다. 말만 하거라. 살로메가 대답합니다. 요한의 목을 주세요. 은쟁반에 담긴 요한의 목을 주세요. 세례자 요한의 목이 잘리게 되고 그의 잘린 머리는 은쟁반에 올려져 헤롯의 생일 연회장으로 들어옵니다. 이것은 헤로디아의 잔혹한 계략이었습니다. 살로메의 어머니이자 헤롯 왕의 아내였던 헤로디아. 그런데요, 헤로디아는 헤롯 왕의 제수였어요. 헤롯 왕의 동생 빌립의 아내였는데 빌립과 이혼을 하고는 빌립의 형인 왕 헤롯과 결혼을 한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이 막장 드라마를 용납하지 않았어요. 요한은 헤롯과 헤로디아가 결혼을 하자 이들의 부도덕함을 공개적으로 격렬하게 비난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백성들의 신망을 얻고 있었어요. 그를 선지자로 믿으며 따르는 백성들이 많았습니다. 헤롯 왕과 헤로디아는 점점 두려워지고 있었지요. 그러던 참에 헤롯 왕의 생일 연회날 헤로디아는 헤롯 왕이 자신의 딸인 살로메에게 홀랑 반해버렸다는 것을 눈치채지요. 그리고 자신의 딸 살로메를 사주합니다. 살로메, 요한의 목을 달라고 해. 그렇게 요한의 목이 잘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세례를 준 세례자 요한. 설교와 함께 백성들에게 세례를 주며 그리스도교의 선구자로 존경받던 세례자 요한이었어요. 요한의 머리가 너무도 허무하게 참혹하게 잘려나갔습니다. 세례자 요한의 참수, 아마도 헤롯 왕은 망설였을 겁니다. 많은 백성들이 그를 선지자로 믿고 따르고 있었고 그를 죽이게 되면 자칫 큰 소요가 일어나지는 않을까 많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렇겠죠? 그러나 아름다운 살로메에게 넋이 나가서 뱉어버린 왕의 약속, 왕이 큰소리치면서 내뱉은 약속이었어요. 결국 세례자 요한을 처형하고 그 요한의 잘린 머리를 은접시에 올려서 그녀 살로메에게 선물합니다.
신약성서에 등장하는 살로메의 이야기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 등장합니다. 복음서에서는 살로메라는 이름의 정확한 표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헤로디아의 딸 또는 여자아이 정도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현실적으로 헤롯 왕의 세례자 요한 처형에는 정치적인 이유가 컸겠지요. 백성들에게 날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요한을 이번 기회에 완전하게 제거해 버리려는 헤롯 왕의 의도가 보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다 들어주겠다 말만 하거라. 세례자 요한의 허무한 죽음과 요염한 살로메의 춤, 이 선정적이고 잔인한 비극의 서사, 살로메의 잔혹한 팜므파탈 이미지는 기독교 미술 초기부터 르네상스 바로크를 거치며 현대미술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예술가들에 의해서 다양하고 개성 있는 표현과 해석으로 다루어집니다. 살로메를 테마로 한 걸작들이 탄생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 비극의 서사를 보여주는 예술가들의 서로 다른 해석이 흥미롭습니다. 화가들의 활동 시대에 따르는 등장인물들의 복장과 배경, 세례자 요한의 잘린 머리가 구체적으로 등장하는 잔혹한 장면까지 살로메 이야기는 흥미를 더해갑니다. 아름답고 관능적인 여인 살로메, 폭정으로 얼룩진 왕 헤롯, 그리스도교의 선지자 세례자 요한이 서로 극적인 대비와 조화를 이루면서 등장을 하지요. 잔혹하면서도 탐미적인 걸작들이 탄생합니다. 성서에서는 살로메와 세례자 요한의 관계가 구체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술가들이 문학적 상상력을 더하는 것입니다. 살로메와 세례자 요한, 그 둘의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천팔백구십일 년에 완성된 오스카 와일드의 탐미적인 희곡 살로메. 희곡 살로메를 대하는 사람들은 열광합니다. 당시에는 지나치게 퇴폐적이라는 이유로 상연 금지를 당한 희곡입니다. 살로메가 등장하는 성서의 한 구절이 강렬하고도 탐미적인 이미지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의 입술을 차지하려는 살로메의 유혹, 관능적인 아름다움을 무기로 남자의 목을 자르게 만든 여인. 화가들에게는 시각적인 영감의 원천이 됩니다. 이제 살로메는 오스카 와일드의 희곡과 함께 대표적인 팜므파탈로 등극합니다. 아일랜드 출신의 시인이며 극작가인 오스카 와일드. 그는 우리가 모두 사랑했던 따뜻한 동화 행복한 왕자를 쓴 바로 그 작가입니다. 기억이 나지요? 그 따뜻하고 감동적인 이야기. 그런데 행복한 왕자의 이야기하고 이 퇴폐적인 희곡 살로메가 한 작가의 작품이라니 참 이 사실도 재밌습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귀스타프 플로베르 사후에 출판된 소설 헤로디아. 독일의 작곡가 리하르트 슈트라우스는 천구백오 년 오페라 살로메를 발표합니다. 영화로도 여러 차례 만들어지게 됩니다.
성서와는 조금 다르게 예술작품 속에서의 살로메는 대부분의 경우 관능적인 매력과 애욕을 불러일으키는 파탈 이미지로 묘사가 됩니다. 세례자 요한을 처형하게 만든 악녀의 이미지도 극단적으로 과장되고는 합니다. 자연스럽게 살로메의 요염한 악녀 이미지는 성적으로 대상화되었고 성적으로 쉽게 소모되기도 합니다. 전형적인 팜므파탈의 이미지, 관능적인 춤을 추는 살로메, 요한의 잘린 목과 살로메의 키스, 이 소름 끼치는 서사는 성서에 기반한 테마이면서 오랜 시간 예술가들의 재창조를 통해서 자극적이고 탐미적인 표현으로 나타나지요. 화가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작품으로 다루고 싶은 매력적인 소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동시에 클라이언트들의 시각적인 욕망을 채워주기도 하지요. 이제 팜므파탈 이미지가 강력하게 굳어져 버린 살로메, 수많은 예술가들의 작품을 통해서 아름답고 관능적인 여인의 모습으로 성인 세례자 요한의 목을 자르게 만든 어리석은 인간의 이미지로, 사랑에 눈이 멀어버린 악녀의 이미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팜므파탈 살로메, 세례자 요한의 비극적인 죽음, 그 슬픈 이야기가 때로는 신성 모독에 가까운 드라마로 전개되면서 아름다운 여성의 치명적인 유혹과 함께 욕망으로 가득한 인간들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표현의 주체가 되는 여성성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살로메라고 하는 잔혹한 드라마, 지나치게 성적으로 소모되고 대상화되고 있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여성의 아름다움에 쉽게 눈이 멀어버리는 남성들에 대한 비난과 조롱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아, 어찌되었든 성인 세례자 요한의 목은 잘렸습니다.